오늘 하나님은 하나님이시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잠시 말씀을 나누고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죠. 그죠? 틀림없죠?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이 신앙이라고 하는 게 뭘까요? 신앙이라고 하는 거, 이 사전적인 의미로 본다고 한다면 어떤 절대자를 믿고 따르고 섬기는 일을 신앙이라고 말을 해요. 그러면은 자, 우리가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과연 우리는 어떤 절대자를 신앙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어떤 절대자를 따르고 믿고 또 섬기며 살아가는가. 이것이 사실 우리 믿음의 내용이 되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우리는 오늘 찬양, 너무너무 은혜로운 찬양이죠. 큰 길을 만드시는 주. 아마 제목이 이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주 여기 운행하시네. 나 경배해, 나 경배해. 여러분, 누구를 경배한다는 얘기예요? 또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한 이해가 여러분의 믿음의 내용이고 또 그 믿음의 내용이 여러분의 영성을 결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라고 하는 것을 잘 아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해요. 기독교의 경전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깊이 묵상하다 보면 말씀 속에서 결국 우리가 만나는 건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만나는 겁니다. 아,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구나. 하나님에 대하여 깨닫게 되고 하나님에 대하여 내가 알게 되고 그리고 그 하나님을 내가 영적으로, 인격적으로, 실전적으로 그분을 체험하고 만나는 역사가 나타나는데, 여러분 오늘 이 시편 148편에 등장하고 있는 하나님, 시편 148편을 여러분이 조용히 묵상해 보세요. 계속 묵상해 보면 이 말씀 속에 드러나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실까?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드러내 보여주고 있는데 그 하나님은 바로 창조주 하나님이 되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하나님이 창조주가 되신다고 한다면 우리는 어떤 존재예요? 피조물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생활의 시작은 바로 이 선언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창조주가 되시고 우리는 그분의 피조물이 됩니다. 그러니까 경배하는 거야. 나 경배해, 나 경배. 왜 경배해요? 그분이 나의 존재의 자리가 되시고 나의 존재의 근원이 되시고 그분이 모든 것의 근원자가 되시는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나는 그분으로부터 나온 피조물이기 때문에 마땅히 우리가 그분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거예요. 여러분, 많은 철학자들이 또 많은 신학자들이 Who is God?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에 대한 이런저런 설명들도 하고 주장들도 많이 했어요. 그런데 20세기 최고의 신학자라고 불리우는 칼 바르트라고 하는 사람이 로마서의 말씀을 주석하면서 로마서 주석에서 하나님에 대한 정의를 하는데 God is God, God is God. 하나님은 하나님이시다. 더 이상 설명하지 말아라. 하나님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우리는 땅에 있고, 하나님은 창조주가 되시고 우리는 피조물이 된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이 질적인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인간적인 편에서, 인간적인 차원에서 하나님에 대하여 설명하려고 몸부림치지 마. 하나님은 거기 갇혀 있질 않아. 너희의 경험과 너희의 상식과 너희의 철학과 너희의 이성에 갇혀 있는 분이 아니야. 그걸로 하나님을 다 정의하려고 하지 마. 하나님 그걸 넘어서 계신 분이야. God is God. God is God. 하나님은 하나님이시다. 이런 위대한 선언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는 질적인 차이가 있어. 단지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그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비워서 우리로 하여금 자기 자신을 드러내 보여주는 범주 안에서만 우리는 그분이 누군지를 알 수 있는 거지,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다 알 수 있어요? 다 알 수 없어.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우리에게 이렇게 보여주시는 만큼만 우리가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보여주시는 그것을 우리는 계시라고 말해요. 계시. 그렇죠? 이 계시라고 하는 말은 베일을 벗긴다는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숨겨져 있는 것을 이렇게 벗겨서 드러내 보여주는 거, 이것을 우리가 계시라고 이렇게 신학적으로 말을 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시편 148편의 말씀을 쭉 묵상해 보면 제 안에 이렇게 밀려오는 게 뭐냐면은, 여러분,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드러내 보여주는 이 계시의 방식도 다양한 차원에서 이렇게 당신 자신을 보여주는데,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을 통하여, 피조물들을 통하여, 자연을 통하여 자기를 드러내 보여주고 계신다. 이걸 우리가 일반 계시 혹은 자연 계시라고 신학적으로 이렇게 말을 해요.
여러분, 그 미국 서부에 살다가 오신 우리 장로님 분도 있는데, 그러나 미국을 아직 한 번도 안 가보신 분들도 계시죠. 미국에 이제 서부에 가면 네바다 쪽에 가게 되면 그랜드 캐년이라고 하는 곳이 있어요. 이게 발음을 잘해야 돼요. 어떤 할머니가 거기 갔다 오고 난 다음에 하는 말이 그년도 개년 갔다 왔는데 무슨 잘 그년도 개년, 대단하더라. 그년도 개년. 그년도 개년 아니고요. 그랜드 캐년이라고 하는 곳이, 그랜드하다고 하는 게 뭐냐면은 이렇게 웅장하고 거대하다는 거예요. 그런 웅장하고 거대한 캐년이 있는 곳이다. 그게 그랜드 캐년이에요. 근데 저도 유학생활 만 9년을 했지만은 유학생활 하고 있을 때는 먹고 사는 게 바빴어요. 학교 공부하고 교회 봉사하고 그리고는 요즘 말로 말하면 뜨리짭까지 뛰면서 일을 해서 생활비를 벌고 그러고 살았기 때문에 한국에서 여행 오는 사람들을 많이 공항에 가서 픽업해 오고 또 데려다 주고 그런 일은 셀 수 없이 많이 했지만 정작 여행은 한 번도 못 다녀봤어요. 그분들은 다 어디 어디 와서 다 여행하고 이제 지나가는 거예요. 꼭 LA 오면 연락하면 얼굴 보고 그리고 이제 여행하고 그리고 또 이제 가고 그러는데 저는 실제 가보지는 못했어요. 그리고는 공부를 마치고 한국에 이제 귀국을 이렇게 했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니 만 9년 거의 10년을 살았는데 내가 동부는 모르더라도 서부 여행도 한번 제대로 해보지 못하고 들어온 거야. 참 한이 되죠. 다행히 졸업식을 하지 않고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제 졸업식을 하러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 됐는데 감사하게도 제가 부담임으로 있는 교회에서 저에게 한 달 휴가를 줬어요. 그래가지고 그때 아이들을 다 맡기고 우리 집사람하고 단둘이 졸업식도 참석할 겸 그리고 차를 렌트해가지고 그 미 서부 지역을 한 달 동안 여행을 하고 그러고 들어왔어요. 숙제하듯이. 야, 이런 곳이었구나. 그 여행을 하고 이제 들어왔는데 그때 그 그랜드 캐년을 가게 됐는데 제 마음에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야, 유치하게 그 앞에 가서 놀래지 말자. 괜히 또 그런 생각이 들대요. 남자들은 또 이상하게 이런 또 쓸데없는 생각들을 해요. 괜히 폼 잡고 싶어서 남들 다 감탄하는데 나는 좀 감탄하지 않고 좀 이렇게 의젓한 모습으로 좀 바라보리라 이런 생각을 마음에 하고 이렇게 가는데 바로 앞에 갈 때까지요 캐년이 안 나오더라고요. 캐년이 안 나와. 근데 이제 가까이 이렇게 오니까 보니까 거기 경비행장이 있고 그때 한참 드라마가 유행했던 드라마가 뭐냐면 All In이라고 하는 드라마, 여러분 생각하나요? 이병헌인가 김병현인가 나오고 송혜교 나와가지고 그 러브 스토리 있고 그 gambler 이야기. 에? 그게 이제 제가 목회했던 곳 또 네바다 그랜드 캐니언 이런 데를 배경으로 해서 영화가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때 그 드라마를 제가 다 봤는데 그때 이제 경비행장이 막 나오고 경비행기 타고 그 캐년 이렇게 돌고 이런 모습들이 나오는데 보니까 이제 경비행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캐년이 가까웠나 보다. 그리고 이제 차를 주차하고 이제 캐년 있는 데로 이렇게 가는데 바로 앞에까지 올 때까지 안 보입니다. 이렇게 평평하니까. 근데 바로 앞에 딱 서니까요. 이야, 진짜 앞에 캐년이 쫙 펼쳐지는데요. 저도 모르게요. 아, 이러고 있더라고요. 근데 저만 그런 게 아니고 이거는 전 세계 공통 그 감탄사인 것 같아요. 보니까 뭐 <laughs> 전부 다 입이 다 벌어지고. 캐년 안 가신 분을 위해서 제가 캐년을 준비했어요. 한번 좀 사진 보여줘봐요. 자, 저걸로 다 담을 수가 없는데, 자, 사진들을 다 넘겨봐요. 자, 캐년들이 저렇게 또 쭉 넘겨보셔. 또, 자, 저런 캐년이요. 앞에 쫙 전개되는데요. 이게 그랜드하다 그랬잖아요. 그랜드. 그랜드하다는 게 이게 웅장하고 거대하다는 얘기인데, 저 캐년의 길이가 어느 정도 되는지 아세요? 여러분 모르겠죠? 여러분 평생 잊지 않게 제가 가르쳐 줄게. 서울에서 부산 거리입니다. 서울에서 부산 거리야, 저게. 그러니까 만약에 대한민국에 그랜드 캐년이 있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대한민국 전체가 캐년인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뭐 그랜드 오프닝, 뭐 그랜드 세일, 뭐 이런 영어를 많이 사용하잖아요. 여러분 적어도 그랜드라고 하는 단어를 쓰려면 서울에서 부산 정도 되는 스케일이 돼야 돼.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냥 조그만 마켓 하나 오픈하면서도 뭐 <laughs> 그랜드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그 단어는 그런데 사용하는 단어가 아니야. 이건 스케일 자체가 서울에서 부산 거리예요. 캐년이 이렇게 끝이 없는 캐년이 전개되는 거야. 그걸 한번 상상을 해봐요. 여러분, 이 대자연 앞에 서면은요, 겸손하지 말래도요, 사람 누구나 겸손해져. 그 캐년의 한 줄, 저 한 줄이 만들어지기 위해서 영겁의 세월이 지났을 걸 생각하면 인간사 100년은 아무것도 아니고요. 그 웅장한 대자연 앞에 서 있는 나는, 야, 나는 진짜 아무것도 아닌 존재구나라는 사실을 깨닫게 돼요. 그러니까 이 대자연이 reveal 하는 거야. 계시하는 거야. 하나님의 이 웅장함을 우리에게 드러내 보여주면서 그분 앞에 우리의 존재가 정말 먼지 같은 피조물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자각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인 이 생명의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 수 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모든 대자연 만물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당신의 신성을 우리에게 드러내 보여주신다. 이거를 일반 계시 혹은 자연 계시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자연을 통해서 이걸 드러내 보여주는 거예요. 16세기 스페인의 위대한 신학자요 시인이었던 십자가의 성 요한이라고 하는 영성가는 그래서 자연과 깊은 영적인 교감을 했던 하나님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새들과 대화하고 또 자연과 communicatio mediatum 속성의 교류를 했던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가 그에 관련된 많은 글들을 남겼는데 제가 두 문장만 여러분에게 소개하면 이렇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하늘의 별들이 내게 말을 하고 바람이 내 영혼을 일깨운다. 자연의 모든 것들이 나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도한다. 자연의 모든 것들이 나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도한다. 하나님의 아름다움이 어디에 드러나 있어요? 하나님 만드신 이 대자연 만물 속에 있고 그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는데, 내가 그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대자연의 품속에 이렇게 들어가 보면 이 자연이 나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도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영성이 깊어지면 하나님이 만든 대자연 만물과도 교감을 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또 이런 말도 했어요. 하나님의 존재는 모든 피조물 속에 숨어 있고 그를 찾는 자는 그가 주시는 평화를 자연 속에서 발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자연 만물 속에 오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거기 계시돼 있어요. 그래서 로마서에 보게 되면 로마서 1장 20절 말씀인데요. 로마서 1장 20절 말씀을 보세요. 자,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로마서 1장 20절 함께 읽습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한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게 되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말씀 가만히 둬 보세요. 자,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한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어디에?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신성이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대자연 만물 속에 어떻게 해요? 분명하게 다 드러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북한산 국립공원 같은 이렇게 아름다운 밑자락에 살면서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못 느끼고 산다는 거는 이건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저 아름다운 북한산을 바라보는 것만 가지고도 하나님을 배움는 같은 그런 영적인 교감을 가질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게 자연의 영성에서 참 아름다워라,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할렐루야. 우리가 찬양하고 노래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148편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실제로 깊이 있게 묵상을 하고 또 묵상을 해보세요. 아, 다윗에게도 이런 자연에 대한 깊이 있는 영성이 있었구나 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돼요. 여러분, 그래서 자, 다윗이 인간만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온 만물이 창조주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그렇게 선포하며 나가는 모습을 보면 다윗의 영성은 그저 사람만, 인간만 하나님을 경배하고 노래하고 찬양해야 된다고 보지 않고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대자연 만물이 여호와 하나님을 경배해 찬양해.
나 경배, 나 경배 오늘 찬양했는데 우리만 경배하는 게 아니고 온 만물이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라고 그렇게 선포하고 있는 걸 보게 돼요. 여러분, 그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죠. 1절로 5절 말씀인데, 자, 우리가 이런 관점에서 다시 이 말씀을 한번 읽어봅시다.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할렐루야. 하늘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며 높은 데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모든 천사여 찬양하며 모든 군대여 그를 찬양할지어다. 해와 달아 그를 찬양하며 밝은 별들아 다 그를 찬양할지어다. 하늘의 하늘도 그를 찬양하며 하늘 위에 있는 물들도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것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함은 그가 명령하심으로 지음을 받았음이라. 아멘. 하늘의 하늘도 여호와를 찬양하라. 해와 달과 별 모든 만물들이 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왜냐하면 그가 명령하심으로, 그가 말씀하심으로 그 모든 것들이 지음을 받았기 때문이다. 이 모든 것들이 인간뿐만 아니고 존재하는 모든 대자연 만물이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피조물들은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여러분, 다윗이 지금 이렇게 선포하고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의 영성이 얼마나 스케일이 컸는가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거예요. 자, 이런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게 되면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나요? 저는 이런 말씀을 이렇게 묵상할 때 제 안에 드는 생각 중에 하나는 그거예요. 아, 하나님의 능력이 미치지 않은 곳이 없구나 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돼요. 우리는 생각하기에 무슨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 정도 움직이는 거, 아, 그것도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들도 있단 말이에요. 너무 완악한 사람들을 대할 때, 아유, 목사님 안 돼요. 그 사람은 안 돼요. 안 되긴 뭐가 안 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정확히 안다고 한다면 그런 말은 할 수가 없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리고 온 우주 만물을 주관하시고, 그리고 온 우주 만물로부터 찬양과 경배를 받으시는 그분이, 그분의 능력이 미치지 못하는 곳이 없는데 사람의 마음 정도 못 바꿔? 우리는 할 수 없지만 그분은 할 수 있어요. 믿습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으로 고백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믿음의 내용이 결정되고 여러분의 영성이 결정된다니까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라고 하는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할 수 없지만 what is impossible in man is possible in God. 사람이 할 수 없는 그 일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나니라. 왜? 그분은 창조주가 되시고 우리는 피조물이 되기 때문에. 그런데 왜 안 된다고 얘기하냔 말이에요. 이렇게 하면 불가능하다고. 이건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이라고. 왜 그런 부정적인 얘기들을 하냐는 얘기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우리가 능히 그 땅을 취하리다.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여호수아 갈렙이 아낙 자손들 앞에서 그 철옹성 같은 여리고성 앞에서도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그들은 우리 밥이라 그러잖아요. 하나님에 대한 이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이 믿음이 없었던 사람들은 환경을 보는 거예요. 그들 앞에서는 우리는 오합지졸이고 그들 앞에 우리 메뚜기 같은 존재고 이제 우리는 다 죽었단 말이야. 하나님에 대한 실제하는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렇죠? 출애굽의 그 놀라운 역사도 체험했고 광야를 지나오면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씀도 주시고 기사와 이적도 행하여 주신 것들을 다 체험했어요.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고 거기까지 와놓고도, 그러고도 또 거기는 거대한 도성이 있고 아낙자손이 살고 그 사람들과 우리를 비교해보면 우리는 메뚜기 같은 존재, 아마 우리가 생각하기도 그런데 그들에게 물어보지 않았지만 그들도 그렇게 생각할 것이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우리는 수없이 이런 얘기를 하고 있지 않은지를 점검해 볼 필요가 있어요. 왜 안 된다고 생각합니까? 왜 못한다고 생각해요? 왜 우리가 메뚜기라고 생각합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Who is God? 그 하나님이 누구예요? 창조주 하나님이 되시고 온 우주 만물 그분의 말 한마디로 창조하시고 그 온 우주 만물이 그분을 경배하며 찬양하며 나가는 바로 그분이 우리가 믿고 따르고 섬기는 하나님이야. 오늘 찬양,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 나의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 말이에요. 오늘 이 시편 148편은 우리에게 그 사실을 분명하게 고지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은 사람에게뿐만 아니고 물과 우박과 눈과 안개와 해와 달과 심지어 짐승과 가축과 존재하는 모든 것들에 미친다는 거예요. 그분 말 한마디면 모든 대자연 만물도요, 그분의 명을 받들게 돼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그 내용이 실제로 7절로 13절에 보게 되면 나와요. 자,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너희 용들과 바다여 땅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라. 불과 우박과 눈과 안개와 그의 말씀을 따르는 광풍이여, 산들과 모든 작은 산과 가수와 모든 백향목이며 짐승과 모든 가축과 기는 것과 나는 새며 세상의 왕들과 모든 백성들과 고관들과 땅의 모든 재판관들이여, 총각과 처녀와 노인과 아이들아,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할지어다. 그의 이름이 홀로 높으시며 그의 영광이 땅과 하늘 위에 뛰어나심이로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다윗은 분명하게 알았어요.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 되신다고 하는 거. 그리고 온 우주 만물은 다 그분의 피조물임을 알았어요. 그래서 그 모든 피조물들은 그분의 말씀 한마디로 지음을 받았고 그분의 통치하에 있고 그분의 능력이 미치지 않은 곳이 없어요. 저 어린아이에서 어른에 이르기까지 사람뿐만 아니고 그리고 저 짐승들과 가축들, 또 하늘의 하늘, 그리고 땅과 새와 그리고 존재하는 모든 생물들이 다 하나님의 창조의 통치하에 있다고 하는 것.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자, 경배하자. 우리만 경배하는 게 아니고요, 온 우주 만물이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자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은 그런 찬양을, 그런 경배를 받으실 만한 그런 대상이 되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지금 그 하나님께 기도하러 나온 거예요. 여러분, 정말로 그걸 믿습니까? 네. 여러분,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오늘 이 밤에 기도하는데 여러분의 기도가 왜 그 기도가 여러분 응답되지 않으리라고 생각합니까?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는 것 자체가 기적 같은 일이야, 내가 보면. 오히려 여러분의 기도가 응답되는 것이 쉬운 일이죠. 할렐루야. 오늘 이 밤에 여러분, 자녀의 문제가 됐던, 건강의 문제가 됐던, 어떤 인간관계의 문제가 됐던, 또는 진로의 문제가 됐던, 학업의 문제가 됐던, 시험의 문제가 됐던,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감당할 수 없는 그 큰 인생의 문제가 그 창조주 하나님의 입장에서 본다면 아무것도 아니야. 할렐루야. 그분이 원하시면 오늘 지금 이 순간에 해결할 수 있어. 그분의 말씀 한마디면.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거고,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찬양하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나가 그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가 위대한 거예요. 할렐루야. 그 위대하신 하나님과 소통하고 그 위대하신 하나님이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나의 작은 신음소리에도 응답해 주신다 그러죠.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 얼마나 가슴 떨리는 사건입니까? 오늘 이 밤에 여러분 잘 나오셨고요. 여러분의 인생에 어떤 문제든 안 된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분이 함께 하시면 능치 못함이 없습니다. 지혜가 부족한 자들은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세요. 또 건강이 부족한 사람은 건강을 회복시켜 달라고 기도하세요. 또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는 자들은 하나님 저에게 경제적인 축복을 허락하여 달라고 기도하세요. 좋은 것으로 주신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 가운데 구하지 않은 것까지 채워주신 놀라운 은혜로 함께하여 주실 거예요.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열릴 것이라 그랬어요. 너희가 아무리 악한 아비라 할지라도 자기 자식에게는 좋은 것으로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천부께서 구하는 너희에게 좋은 것으로 주지 않겠느냐. 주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자기 자식이 말이죠, 생선 달라는데 여러분 거기에 뱀을 주고 떡을 달라는데 돌을 줄 그런 부모가 있겠느냐. 아무리 악한 아비라도 자기 자식에겐 좋은 걸 주는데 하물며 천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서 우리가 구하는 우리에게 좋은 거 주지 않겠느냐. 주님의 말씀이잖아요. 할렐루야. 의심하지 말고요, 그 하나님을 믿고 담대하게 기도하십시오. 그럴 때 믿음의 기도는 역사하는 능력이 있어요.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